온 걸 환영한다.
일찍 일어난 생각, 벌레를 터뜨리는 법이지. 자, 아,
오래 두고 쓰진 말게. 알바트로스가 머리 위를 맴돌고 있어.
아, 얘 마나 있는 캐시.
돌아올 것이야.
아, 근데 나 있잖아, 리산드라 첫 이게 두 판째야 이게.
리산드라?
응, 두 판째야. 나도 나 개 못해.
리산드라 왜 샀냐?
어?
리산드라 왜 샀냐?
그러게 말이야. <laughs> 돈이 남아서 샀어. 근데 지금 돈, 지금 나 돈이 계속 남아돌아. 팔천 원이나 더 있어.
이 카직스가 제일 쓰레기인 이거 뭔지 알아?
아,
절대, 절대 이거, 그거 뭐야, 저게 안 돼, 이거 뭐야.
뭐
고립이 안 돼, 여기서는. 개쓰레기라고 합니다.
이 큐가 미니언이 관통돼서 좋지. 아, 진짜 너무 땡땡하다 쟤네. 진짜 때리기 개 싫어. 야, 이거 베인만 물어야 돼.
<laughs>
베인 물어.
아, 근데 저 쟤는 정상인인 것 같은데, 전판 다르게.
베인 가겠지. 그렇지. 다행히 베인이 못하네.
그러니까 바로 강냉 줬어, 씨발. 우리 이 녀석을 키워봅시다. 키운다. 이제 이 녀석.
야, 얘.
오, 컸다. 크라, 커라, 커라, 키워. 키워, 이 새끼들아.
<laughs> 아무도 안 해. 골드다!
이야. 이건 잘, 잘, 더블유 선발아.
난 이미 승자.
미안해, 미안해. 오씨. 맞다, 쟤네 저거였지? 바이었지. 실었어, 실었어. 아, 솔직히 난 궁 때부터 뭘 할 수 있는데. 야, 야, 이건 근데 솔직히 여기선 내가 궁 쓴 게 더 좋지? 아니야?
너한테 공 쓰는 거?
어. 살 그게 낫지 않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쨌든. 한타에서는 니한테
얼어붙어라. 우와, 개쪼다.
육렙이냐?
아니, 그냥 더블유.
이게로! 뭐야?
야, 내가 그래도 세 명 다 속박 걸었다. 와, 네 명 속, 네 명 속.
네 명, 네 명도 봤. 아인도가 십칠이네.
이거 또 막 후발에 막 역전당했지, 씨발. 오, 역시 오포션이잖아.
어, 쉔, 쉔이네 탈론 살았어. 부지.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아, 뭔가 이 중에서 뭔가 공기파를 많이 볼 것 같아. 근데 아직, 아니, 아직 상대팀이 다 거의 탱팀이 안 둘러져 있어가지고
어. 이 잘 들어.
어, 수많은
아직 잘 몰라.
아, 말 배우고 싶단 말이야. 좀 배운 다음부터
그리고 우리 팀에 탱캐가 없어.
냉기를 버틸 수 없을걸.
아니, 이 새끼 진짜.
안 들어가지. 아, 뭐,
오케이.
이거 없어. 날아갈 수가 없잖아, 이거는.
뭐야. 진짜 베이 진짜 개 못한다. 아니, 왜 나한테 억울해.
에이, 에이. 먹어야지.
무릎을 꿇어 피할 수 없어.
<laughs>
<coughs> 빨리 초반에 빨리 꿀을 빨아야 돼 우리가.
몸 녹일 틈도 없을걸.
오케이. 점프 점프 빨리 점프해.
안 가자.
그렇지.
얘 가족사 이를 지나야 되는 이유. 어, 뭐야, 씨발, 명상공이다.
개세다.
어, 수많은
기다려야지. 왜 귤이 가다마다 끊겨.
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
이는 체력 물량은 모두 다 내 거야.
분명 저기 안에 안에 존나 많다.
난 이미 승.
확인해볼까? 확인해보자. 대답해. 오, 씨발.
<laughs> 그럴 줄 알았어. 궁 왜 썼어?
야, 너무 깜짝 놀랐나 봐.
베이 진짜 웃기다.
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요?
먹지마 이 새끼야. 먹지마.
여기 얼어주는 시체가
말.
게이. 아, 나 계속 점멸이 D인 줄 알고 계속 D를 눌러. <clears throat> 나 원래 점멸 D에다 놓는데.
지금 F냐?
어, 지금 F야.
왜 F야?
응?
왜 F야? 니 아이디 누가 썼었어?
아니? 그냥 계속 모르고 계속 안 맞췄어.
난 원래 점멸은 D 아니겠습니까? 딱 손가락에 가까이 있는 거야. 점멸은 빨리 써야 되거든.
아씨, 안다. 존나 짧다, Q. <clears throat> 근데 후반에 너무 불리한데, 우리.
그림이 잘 안 되네.
우리 지금 탱이 없어가지고.
되살리겠어.
자, 앞에 엄청나게 땡땡하지, 엄청. 자, 극혐이야. 생각이 하다, 생각이. 컷.
발사!
평타. 제켜. 평타. 보타에 평타, 평타 하나하나 때리는 게 너무 무섭다.
냉.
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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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수. 안돼, 탈론. 그렇지. 아, 배 아프다. 나 궁이 없어, 근데 얘들아, 중요한 게. 어, 야, 저기 죽겠다.
이건 나의 것.
아, 미친, 사이온 궁 못 봤어. <clears throat> Q.
이거 존나 안 뒤져요, 씨발.
안돼, 그건 아니야.
아닌 게 어딨어, 이 세상에. 오, 씨발! 오! <laughs> 잠깐.
야, 뭐, 어, 서영이네. <coughs> 나 빨리 존냐 가야 돼.
아무도 못 챙겼겠군.
아, 솔직히 이런 데서는 이거지.
예.
전투는 끝나긴
나 라일라이 간다. 솔직히 여기선 라일라이가 꿀이야.
아일라이?
역시 리산드라 존나 못 써, 나.
멍청한 녀석.
어.
아, 그리고 내가 그때 궁이 없었어. 궁 졸라 길어요.
야, 오 킬이나 먹었다. 나 탈론의 모든 킬을 뺏어먹었어.
아니, 탈론 뭐하죠? 아야.
뭐, 이거. 저 엔트로피 있냐?
냉기 수호자 돌아올.
애들은 엔트로피, 엔트로피 많이 가던데, 저거.
배신 빼야지. 이 새끼 미쳤어.
개인이 미쳤나?
걔가 미쳤어, 새끼.
안돼 오나.
어, 씨발.
오케이. 오, 그냥 그냥 차용 당해 좀 이따.
쉬다가 죽었네.
아, 우리가 초반에 이익을 많이 봐서 다행이다.
지명당할 준비해야지.
그리고 베인이 개 못해.
지명당하고 싶다. 나는 회복할래.
아, 렝가 회복해줘서 좋았는데. <coughs>
어, 진한. 뭐하지, 나?
Q 진화야지.
끝나긴 나는 영원해.
그 다음 W 진화해. 그래서 여기서 궁 별로. 아, 궁이 없어 얘들아.
그러나 나 죽겠다. 그러면 안 돼. 맞아, 좀 고양이 때리고.
이거 의외로 우리 한타섭 좋다.
두 배로 벌었다. 미쳐 날뛰는구나.
야, 그래도 종이가 의외로 궁 잘 넣고 있어. 아, 맞다, 나 궁 없지. <coughs> 에이, 개트로지 세다.
어차피 죽을 놈이었다.
죽었네.
이런 전투 따위 난 이미 승자야.
메뚜기. 어, 안 돼. 그, 죽을 수 없어.
이제 궁 나왔다. 아이, 궁 존나 기네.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거야.
아, 부들부들.
아, 안 돼.
속박. 어디 가세요? 지금!
다 스킬, 다 막다 치려고 스킬 늦게 쓰고 있어.
<laughs> 귀여워.
어, 베인. 베인 정도 그, 그라. 그런 쳐야 되라. 가망이 없단다.
미친, 저기 봐, 화약통 봐.
<laughs> 극혐이다, 씨발.
<laughs> 아, 냠, 냠.
억제기가 파괴되었다.
걸어보면, 씨발.
<clears throat> 아, 미친.
린다!
안돼, 따매요!
자살!
오. 좋겠다, 저런 기술도. 미안해. 지랄. 존냐! 아! 존냐! 존냐! 눌렀는데.
내 밖으로 던져버려라.
아, 진짜, 존냐 눌렀는데.
좀만 더 먹으면 돼.
제압되었다.
여기 루덴 없지? 루덴 있나? 있네? 하지만 나는 <clears throat> 리안드리 가야지.
돈이 엄청 빨리 모이기 때문에.
말하면 하나 사고
됐어. 개국사김 나왔다. 방발.
어, 미안해. 미안하다고. 이건 사실 억울해 결정했다.
뭐야! 오, 씨발. 도망가고 싶어요.
개오지네. 살려줘, 얘들아.
어, 뭐야. 뭐야. 아, 이거 너무 조밥인데.
아니, 씨발놈아! 니가 왜 먹어?
자, 밀어봅시다. 오지게 빡시야. 아, 진짜 노답이다.
<laughs> 귀여워졌다.
야, 너무 꽁승인데, 이거는.